안녕하세요, 어르신. 고효율 가전제품 사면 나라에서 돈을 돌려준다는 이야기 들으셨죠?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하고 궁금하셨을 텐데요. 개인당 최대 삼십만 원, 우리 가족 중 만 십구 세 이상이 네 명이다? 그렇다면 각자 신청하셔서 총 백이십만 원까지도 돌려받을 수 있어요. 지금부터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이 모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하고 시작해볼까요? 정부에서 에너지 효율 일 등급 가전제품 사시면 구매 가격의 십 퍼센트를 돌려드려요. 먼저 중요한 조건부터 말씀드릴게요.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해요. 개인당 최대 삼십만 원까지니까 만약에 만 십구 세 이상 사 인 가족이 각자 명의로 가전제품을 구입하신다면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환급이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구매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고요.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에 시작됩니다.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선착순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 서두르셔야 해요. 어르신, 여름철 전기요금의 주범, 바로 에어컨이죠? 시원하게 지내야 하지만 전기세 고지서를 보면 한숨부터 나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에어컨을 구입하시면 정부에서 환급금도 받고 매달 전기세 부담까지 확 줄일 수 있어요. 일 등급 고효율 에어컨은 전기 소비를 최소화하면서도 시원함을 유지해주기 때문에 초기 구매 비용이 조금 더 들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절약되는 전기세가 환급금에 버금가는 큰 이득이 된답니다. 환급 대상이 되는 에어컨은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 중 벽걸이형, 일체형, 스탠드형, 홈 멀티형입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아쉽게도 환급 대상에서 제외되니 이 점 꼭 확인하세요. 에어컨을 사실 때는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에서 반드시 일 등급인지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에어컨은 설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실외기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통풍이 잘 되도록 해주면 에어컨이 훨씬 효율적으로 작동해서 전기세를 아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필터 청소도 자주 해주셔야 고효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에어컨 외에도 환급받을 수 있는 품목은 총 열한 가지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티비, 냉장고, 김치냉장고, 전기밥솥, 세탁기, 의류건조기, 식기세척기, 제습기, 공기청정기 등이 있는데요. 중요한 건 보시는 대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이어야 한다는 거죠. 딱 하나, 유선 진공청소기만은 이 등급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제품 살 때 꼭 확인하세요. 제품에 붙어있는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에서 등급이 일 등급인지 확인하시고 이 제품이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대상인지 판매 직원에게 꼭 문의하거나 제품 옆에 별도로 붙은 안내 문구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아이고, 신청하는 게 복잡하면 어쩌나 하고 벌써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신청하기 전에 딱 두 가지만 미리 준비해 두세요. 핸드폰은 라벨과 필요한 서류의 사진을 찍어야 하고 인터넷에 접속해서 으뜸효율 홈페이지에 접속할 때 필요해요. 환급받으실 돈이 입금될 통장 정보도 입력해야 하니까 통장도 미리 챙겨두세요. 구입한 가전제품을 집으로 배달받으시면 설치하기 전에 딱 두 장의 사진을 찍어두셔야 해요. 먼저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 사진인데요. 제품에 붙어있는 스티커 있죠? 일 등급이라고 써있는 그 스티커를 선명하게 찍어주세요. 제조 일련번호가 적혀있는 명판 사진도 필요해요. 제품 옆이나 뒤쪽에 작게 붙어있는 스티커에 복잡한 영어랑 숫자, 기호들이 막 쓰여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제조 일련번호인데 이 부분을 선명하게 찍어두세요. 이게 제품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라서 꼭 필요해요. 제품이 커서 명판이 잘 안 보이면 제품 설치 전에 미리 찍어두는 게 훨씬 편하답니다. 자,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켜고 네이버나 다음 같은 인터넷 검색창을 열어보세요. 검색창에 제가 지금 말하는 대로 똑같이 입력해주세요. 으뜸효율 가전제품이라고 치는 거예요. 검색을 딱 누르고 조금만 화면을 내리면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사업이라는 홈페이지 주소가 나올 거예요. 그 파란색 글씨를 콕 눌러서 들어가세요. 아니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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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으뜸효율 점 케이알 주소를 직접 입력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소식. 영상을 제작 중인 현재 시점으로 아직 환급 신청 페이지는 오픈 전이에요. 환급 신청 페이지는 팔월 중에 열릴 예정입니다. 으뜸효율 환급사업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 두시면 홈페이지와 안내센터가 문을 열자마자 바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신청 버튼을 누르실 수 없지만 미리 제품을 사두시고 팔월이 되면 다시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신청하시면 돼요. 팔월에 홈페이지가 열리고 환급 신청하기 버튼을 누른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준비했던 서류를 홈페이지에 업로드해야 해요. 물건을 산 거래 내역서와 영수증을 사진 찍거나 스캔해서 올립니다. 거래 내역서에는 구매자 성명, 품목, 모델명, 상호 및 사업자 번호, 구매 금액, 구매 일자가 있어야 하는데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판매자에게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받을 거니까 필요한 서류 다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고 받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니 꼭 잘 보관해 두세요. 그리고 아까 찍어둔 에너지 등급 라벨 사진이랑 제조 일련번호 명판 사진을 올립니다. 이 두 가지 사진이 없으면 환급받기 어려우니 꼭 제품 설치 전에 미리 찍어두시는 게 좋아요. 환급받으실 통장 계좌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띄어쓰기 없이 숫자만 정확히 입력하는 게 중요해요. 이 모든 정보를 다 입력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신청이 끝이에요. 신청이 완료되면 에너지공단에서 서류를 검토하고 문제가 없으면 입력하신 통장으로 환급금이 지급됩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제가 미리 답해드릴게요. 우리 가족 네 명이 정말 백이십만 원 받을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받을 수 있어요. 단, 우리 가족 중에 만 십구 세 이상인 분이 네 명이어야 하고 각자 명의로 환급 대상 가전제품을 구매하여 신청하셔야 합니다. 한 분당 삼십만 원씩 받으신다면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 지난달에 샀는데 환급받을 수 있나요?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이후에 구매한 제품만 환급 대상입니다. 칠월 사일 이전에 이미 구매하신 제품은 환급을 받으실 수 없어요. 온라인에서 사도 되나요? 물론이죠. 대형마트든 백화점이든 전자제품 전문점이든 온라인이든 어디서 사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구매 증빙 자료인 영수증과 거래 내역서만 있으면 됩니다. 혼자 신청하기 어려우면 어떻게 하죠? 걱정 마세요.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으뜸효율 환급사업 고객센터로 전화해보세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 가족이 대리 신청하는 것도 가능하니 너무 복잡하시다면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나요? 이 환급 제도는 정해진 예산이 소진되면 마감이 됩니다. 구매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인정되지만 환급 신청은 홈페이지가 오픈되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부터 재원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이루어지니 팔월에 신청 페이지가 열리면 바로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환급받은 돈은 서류 검토가 끝나면 몇 주 후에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자, 어르신. 이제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제도를 통해 전기세 절약과 함께 현금 혜택까지 받는 방법 확실히 아시겠죠? 어려워 말고 전기세도 아끼고 돈도 돌려받는 똑똑한 소비 꼭 실천하셔서 살림에 큰 보탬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이 유용한 정보를 우리 가족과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